주 앞에 나 엎드려 면류관 드리네. 사랑과 자비하신 크신 주 예수님께 외치세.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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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세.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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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양 외치세 외치세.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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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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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세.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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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양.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노나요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는 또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일어나 걸어라 내 가슴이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보고 내 맘의 문을 여소서. 내 맘의 문을 열어 주보게 하소서. 주보게 하소서. 내 맘의 문을 여소서. 내 맘의 문을 열어 주보게 하소서. 주보게 하소서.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게 보기 원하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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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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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보게 하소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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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보게 하소서. 주보게 주보게 하소서. 주보게 주보게 하소서. 주 앞에 다 엎드려 면류관 드리네. 사랑과 자비하신 크신 주 예수님께 주 앞에 주 앞에 다 엎드려 면류관 드리네. 사랑과 자비하신 크신 주 예수님께 외치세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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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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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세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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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양. Oh, we cry, cry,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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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we cry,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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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we cry, holy, holy, holy the Lamb. 외치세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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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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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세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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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양.
오늘 주시는 주님의, 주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대신 봉독하겠습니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가끔 뉴스를 통해 동물 소식을 접할 때가 있습니다.
어, 동물원에서 보호받던 동물들이나 아니면 동물원에서 태어난, 아니면 밀렵꾼들에 잡혀있다가 보호받고 뭐 풀려나게 된 이런 동물 이야기들을 뉴스 통해서 보게 되는데, 동물원 안에서 야생의 본능을 잊고 살아가던 이 동물들을 조금씩 야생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다가 어느 날 야생에 방생을 하는 일들을 보게 돼요. 그런데 보면은 그 동물들 중에 야생에 잘 적응해서 살아가는 동물들이 있는가 하면, 그렇게 적응 기간을 통해서 보내줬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사람들에게 길들여져서 어, 야생에서 잘 살지 못하고 자꾸 민가로 내려온다든지 등산객들한테 다가간다든지, 때로는 너무나 슬프게도 어, 적응하지 못하고 동물원으로 돌아가게 되는, 아니면 한겨울이 지났을 때 그가 사체로 발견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도 우리가 듣게 됩니다. 이렇게 동물, 우리가 야생동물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애완동물이 아닌 야생동물. 근데 동물원에 있는 것들은 애완동물도 아니고 야생동물도 아니고, 그러나 그들이 야생의 그 시각을 잃어버린 안타까운 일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동물들에게만 있습니까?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람도 가보지 않은 곳, 경험하지 않은 것에 대한 공포가 있습니다. 걱정이 있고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견문을 넓히기 위해서, 시각을 넓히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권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특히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좁은 세상을 볼 것이 아니라 더 넓은 세상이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누구보다도 더 넓은 시각을 가지고 견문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동물원의 동물과 같이 때로는 그리스도인들도 시각이 좁아서 보지 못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으실 때 어떻게 지으셨습니까? 자기 형상에 따라 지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형상을 보지 못하고 야생동물이 그 야생의 본능을 찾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의 원래의 모습을 찾지 못하고 죽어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시각을 떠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원래의 눈을 뜨고 바라볼 수 있는 그 시각을 되찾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한 사람의 맹인이 등장하죠. 오늘 본문에는 맹인이 아니라 맹인이었으나 눈을 뜨게 된 사람이죠. 지금 예수님을 만나 눈을 떠지게 앞에 보, 아, 떠서 보게 되었지만 이 사람은 맹인이었어요. 오늘 본문 이전의 말씀들을 보면 이 맹인이 무슨 사고나 질병으로 맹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날 때부터 맹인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장애라는 것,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다라는 것은, 이 장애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거룩하지 못한 거예요. 왜냐하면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온전한 상태로 주셨는데 온전하지 못하다, 부족하다라는 것은 어, 거룩하지 못한 모습을 보이는 거고, 이런 부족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예배하지도 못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질병이 걸려서, 큰 질병에 걸렸어. 어, 장애를 갖게 됐어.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큰 죄가 있었을 거야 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날 때부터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사람이 지은 죄는 없지만 그 가정에 어떤 큰 죄가 있거나 숨겨진, 아니면 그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어떤 죄가 있었겠다라고 사람들이 그 사람을 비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맹인은 날 때부터 사람들의 시선에 이미 죄인인 거예요. 죄인의 가문에서 태어난 거고, 이 부모의 죄가 있거든, 아니면 이 가문에 어떤 뭐가 있어서 얘가 맹인으로 태어났다라고 평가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이 맹인에게 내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미 이 사람들이 평가하는 거예요. 네가 죄 가운데 태어났어. 여러분, 아이가 맨 처음에 태어나면 얼마나 예쁩니까? 가장 축복받아야 할 순간이고 가장 어, 어, 기뻐해야 할 순간 아니겠어요? 근데 사람들 뭐라고 합니까? 네가 죄에서부터 태어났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각이 바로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시각이었어요. 반면에 이 맹인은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세상을 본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사람을 자신이 가진 세상 속의 시각으로 가둬뒀지만 이 사람은 정말로 세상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세상을 평가해 볼 수 있는 기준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사람들이 세상의 시각으로 이 사람을 고정적인 시선으로 가둬두게 되는 거죠. 경건하지 못한, 거룩하지 못한 죄의 열매로 이 사람을 가둬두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법정에서는 증인이 재판의 어, 그 결정에 있어서 가장 큰 요인으로 결정되게 되는데, 왜냐하면 그 사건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그 사건을 보았다라는 것은 보이는 것은 그 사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증인이 그 사실대로 얘기할 때에 그 재판의 결정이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짓 증언하게 되면 큰 벌을 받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맹인은 지금까지 보지 못했어요. 그가 느끼는 것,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해주는 것은 다 어떤 것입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들은 것을 얘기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가 얘기하는 것은 다 간접적인 경험의 것이 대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가 경험한 것들 중에서도 사람들이 말해주는 모습을 기억하고 있는 것도 많을 거예요. 내가 경험한 것이 무엇을 경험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고 경험하는 것도 굉장히 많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던 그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그가 앞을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가 본 것대로 말하게 됩니다. 그가 보고 있다라는 것은, 그가 이제부터 얘기한다라는 것은 이제는 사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로부터 들은 것이 아닌, 간접 경험을 통한 것이 아닌, 그가 정말로 이제 보게 되는 사실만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눈을 떴어요. 더 이상은 그가 어, 거짓이 아닌, 환상이 아닌, 상상이 아닌 사실만을 얘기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은, 바리새인들이 이 맹인이었던 이 사람의 부모에게까지 찾아와요. 이가 어떻게 눈을 뜨게 된 것이냐. 부모가 잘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한테 대답을 잘못했다가는, 예수님 편을 들었다가는 이들이 출교를 당할까 봐서 함부로 예수님께서 눈을 떠주, 뜨게 하셨다라고 말하지 못해요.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직접 장본인을 찾아오죠. 이십육 절에 보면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라고 물어요. 이십칠 절에 이렇게 대답하죠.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이 응답으로 보면 바리새인들이 이 맹인을 찾아와서 한 번 물어본 것이 아니에요. 여러 번 물어봤어요. 그 물어본 의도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내 눈을 뜨게 하였느냐? 무슨 속임수가 있었던 거 아니야? 너 원래 맹인 아니지? 그 사람이랑 짜고, 짜고 치는 무슨 고스톱 아니야? 그 사람 무슨 술사 아니야? 마술사 아니야? 거룩하지 않은, 온전하지 못한 어떤 무언가를 너에게 한 거 아니야? 라고 대답해 라고 압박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맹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히려 그 사람들을 비꼬고 있죠. 내가 너에게 얼마나 진실을 얘기해야지 그 진실을 너희가 믿을 거야. 이렇게 꼬치꼬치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것은 혹시 당신들도 그들의 그의 제자가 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라고 오히려 그들을 향하여 비꼬아 대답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이 바리새인들이 흥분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 라고 얘기해요.
평생 이 맹인이었던 사람은 무시만 당하는 삶을 살았어요. 바리새인들의 눈에는, 세상의 시각에는 이 사람은 정말로 낮고 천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사람이 눈을 떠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 나는 높은 그 바리새인인데, 경건한 사람인데 이 낮고 천한 이가 나에게 지금 욕되게 한다라는 거예요. 너는 근본이 없어. 하지만 나는 성경을 직접, 어, 정식적으로 배웠고 모세오경을 연구하고 사람들을 가르치는 바로 바리새인이다. 나는 모세의 제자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참 재밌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근본 없는 사람으로, 그리고 자신들은 모세의 제자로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오히려 반대로 증언하죠. 예수님은 자신의 눈을 뜨게 하신 분, 즉 세상에 할 수 없는 능력을 행하신 분이다. 그런 능력을 행하신 분이 어디서 왔겠는가? 하나님에게서부터 오지 않겠느냐? 그런데 그런 능력을 행하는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모르는 당신들의 근본은 무엇이냐라고 물어요. 당신들의 근본을 믿을 수 있겠는가? 라고 묻죠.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이 바리새인들은 기대 등등했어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모세의 제자들이야. 그 사람은 근본 없는 사람이야. 그러나 낮고 천하고 세상을 보지 못했던 이 맹인이 지금 봄으로 인하여서 그들에게 올바로 증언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능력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께로 왔는데 그 하나님께로 온 사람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모르고 너 그들을 부인하는 당신들의 근본은 무엇입니까? 당신들이 근본 없는 자들 아니겠습니까? 라고 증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맹인은 이전에는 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그가 온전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전부터 눈을 뜨고 있던 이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보고 있던 것도 보지 못했어요. 온전히 보았던 것도 부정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 볼 수 있는 자고 누가 볼 수 없는 자들인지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그 근본이 하나님께 속해 있고 그 근본이 아무것도 없이 흔들리고 있는 자들인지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평생을 보지 못했으나 예수님을 만남으로부터 보게 된 이 맹인은 온전한 것을 보았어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우리가 세상의 시각을 가지고 살아갔을 때는 보지 못하였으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주님을 만나게 되고 성령의 눈을 떠서 바라볼 때 그제서야 세상을 온전히 볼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 일로서 바리새인들이 화가 났겠죠. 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쫓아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예수님이 맹인을 만나러, 맹인이었던 사람을 만나러 가시죠. 그리고 그에게 삼십오 절에 이렇게 묻습니다. 인자를 믿느냐? 다른 번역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인 사람을 믿느냐라고 물어요.
그러자 맹인이 다시 묻죠. 주여, 그가 누구니까? 당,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느냐 물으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냐라고 되묻는 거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맹인에게 명확히 밝히시지요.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그 말은 곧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밝히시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밝히신 이 사실은 맹인에게만 밝혔습니까? 아니에요. 세상 모든 사람에게 다 밝혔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는 모든 순간 가운데 이적을 일으키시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나타냈고 구약 성경에 나타난 모든 말씀들이 예수님의 삶에서 다 증거대로 나타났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맹인에게만 그렇게 말씀하여서 맹인이 예수님을 믿었는가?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도 보았어요. 다른 사람들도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맹인은 보았고 다른 이들은 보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맹인은 지금 세상에서 쫓겨났어요. 그런데 세상에서 쫓겨난 순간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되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과 분리된 순간 예수님께서 그 맹인에게 찾아갔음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세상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세상이 우리의 마음을 알지 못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스도의 세상을 보지 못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에, 어, 세상은 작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세상이 그 나라를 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나라를 보고 살아가는 사람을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할 수밖에 없고 이해할 수밖에 없고 손가락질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세상은 때로는 우리 믿는 사람들을 몰아내요. 그럼 우리는 그 가운데서 몰려나오겠죠. 그런데 그것으로 슬퍼해야 하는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는 백성임이 명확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 세상에서 분리되는 순간 우리가 그곳에서 쫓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그 모습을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경험했거나 아니면 혹은 앞으로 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보시고 기쁨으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주님은 다 우리를 맞아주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 장 삼 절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불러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너를 밀어내거든 염려하지 마. 너는 내 양이야. 내게로 들어오면 돼. 내 음성을 듣고 따라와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음성에 따라 들어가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이 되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눈을 뜨게 되고 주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보게 된, 하나님의 아들을 보게 된 이가 어떻게 합니까? 삼십팔 절 고백하죠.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여러분, 절한다라는 것은 앞으로 엎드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경배라는 단어 아시죠? 프로스퀴네오라는 원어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엎드렸다와 같은 동일한 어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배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오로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삶을 내려놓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그 삶을 향해 엎드린 자가 다른 곳에 시선을 둘 수 있겠습니까? 그러지 못해요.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야 할 이유는 우리가 다른 것을 보지 않고 우리 주님만을 바라본다라는 우리의 고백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맹인이 눈을 떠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아들을 고백했을 때에 믿습니다 라고 하고 엎드렸어요. 우리도 주님 앞에 믿습니다 라고 고백한다면 우리의 삶에 변화된 삶의 방향, 방향과 모습이 나타나야 되는데 그것이 엎드리는 거예요. 그 모습이 경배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배할 때에 우리의 믿음이 확증되는 것이고, 우리가 믿는다 고백했을 때 우리의 삶이 예배로서 주님 앞에 드려져야 할 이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말에 눈뜬 장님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외국어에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실제로 보지, 어, 보지 못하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죠. 눈뜬 장님. 보고 있으나 제대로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눈뜬 장님이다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눈뜬 장님을 주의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묻죠. 우리도 맹인입니까? 나도, 나도 보지 못하는 자들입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관점과 바리새인들이 이해하는 관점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이에요. 주님께서 그 눈을 뜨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들이 보지 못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 영의 차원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세상에서 여전히 눈을 뜨고 세상을 바라보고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는 맹인이었던 것입니다. 사십일 절에 너희가 맹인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만일 바리새인들이 자기가 영적인 눈이 멀어서 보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주님께 고백하였더라면 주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의 눈을 떠서 보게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계속해서 자신들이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결코 볼 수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프면 병원을 가지 않습니까? 약을 먹고 처방을 받고 의사를 찾아가지 않습니까? 내가 아픈데 아니야, 버텨, 버텨. 물론 우리가 자연적으로 날 수도 있지만 또 병이 악화될 수 있어요. 상처가 나고 그 자리가 곪아내면 어떻게 돼요? 아프기 때문에 가만둡니까? 아프지만 그것을 도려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름을 짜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그 고름을 짜내야 되고 상처를 도려내도록 주님 앞에 나가야 돼요. 주님, 내가 지금까지 보지 못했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주님께서 그것을 들으시고 우리의 눈을 떠 보게 해주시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죄로 앞을 가려 눈을 뜰 수 없었던 것을 고백했던 이는 눈을 뜨게 되지만 그러지 않는 자들은 끝까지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의 시각을 내려놓고 오늘 성령님이 주시는 그 말씀으로, 말씀하심으로 새로운 영의 눈을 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의 눈을 떠서 세상의 시각이 또 세상이 바라보는 우리를 가둬두려는 시각이 아니라 더 넓은 하나님의 나라의 시각을 가지고 그리스도께서 보시는 그 시각을 가지고 세상에서 승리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The Bible tells me so.